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수의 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의 곱셈은 밑은 그대로 한 번만 쓰고 지수끼리 더하면 됩니다. 그래서 x의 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은 지수끼리 더하면 x의 다섯 제곱입니다. 거듭제곱이 여러 번 곱해진 경우도 밑이 같으면 밑은 한 번만 써주고 지수끼리 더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지수가 없으면 지수는 일로 더할 때 일을 더하면 돼요. 그래서 이 번은 삼의 열두 제곱이 됩니다. 삼 번은 조심해야 하는데요. 밑이 다른 거듭제곱의 곱셈은 지수끼리 더할 수 없습니다. 반드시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곱셈만 지수를 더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밑이 a인 거듭제곱끼리 곱하면 지수는 오 더하기 이가 되고, 곱하기 밑이 b인 거듭제곱끼리 곱하면 지수는 일 더하기 팔이 되고, 문자와 문자, 문자와 숫자의 곱셈은 곱셈 기호 생략할 수 있잖아요. 그럼 곱셈 기호 생략해서 써주세요. 그래서 a의 일곱 제곱, b의 아홉 제곱이 됩니다. 사 번도 밑이 이인 거듭제곱끼리의 곱셈은 밑은 한 번만 써주고 지수끼리 더하고, 더하기 밑이 y인 거듭제곱끼리 곱하면 지수는 일 더하기 십일이 되고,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곱셈에서만 지수끼리 더하는 것이지 덧셈은 지수끼리 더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더하기 y라고 써주세요. 정리하면 문자와 숫자, 문자와 문자의 덧셈에서 덧셈 기호는 생략할 수 없으므로 그대로 써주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의 열다섯 제곱 더하기 y의 열두 제곱 더하기 y가 되고, y의 열두 제곱과 y는 동류항이 아니라서 더할 수 없습니다. 이번에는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곱셈에서 지수를 모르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밑은 한 번만 써주고 지수끼리 더해주세요. 그럼 x의 삼 더하기 네모 제곱은 x의 열다섯 제곱과 같고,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도 같으므로 삼 더하기 네모는 십오가 되고, 따라서 네모는 십오에서 삼을 뺀 십이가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